와이프랑 좀 싸웠습니다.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사. 천원. CD플레이 하나 샀습니다. 컴퓨터에 넣으려고 하다 왔는데 요즘 CD도 안 컴퓨터가 없어가지고 안 먹자. 이걸로 해야 되나? 이걸로 해야 되나? 아따, 오늘 날씨... 날씨 딱 좋은데, 목이 엄청 많네. 아... 이거 손잡이 안가지 않네? 라면사리를 바로 해야 된다 오늘 제가 과감하게 빨간 뚜껑 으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이 병만 먹고 집에 자자 여기 깨져 가지고 필모아에 AS 해줬는데 그냥 바꿔 줘 가지고 감사합니다 고맙더라고요 바꿔 주셔가지고 오늘 맛있어. 잘안나 음, <laughs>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아, 와, 빨간 뚜껑 진짜 세네. 제가 오늘 몸이 좀안 좋습니다. 뭐해 되나? 파스를 지금 양발에다가 다 발라놔가지고 하... 온몸이 아프네 온몸이 아이고 오늘도 변함없이 말이 좀 많아 솔캠을 왔습니다 음와 맛있네. 좀 이따 오마카세, 얘라 지금 국밥 이렇게 보였습니다. 400ml 잘했네 국물 조절. 역시 주방장 조신이란 건가. 아 역시 국물 충아 오늘 뭐 몸이 와 아, 몸이 진짜. 와이프랑 좀 싸웠습니다. 별 것도 아닌 것, 별 것도 아닌 거 가지고 싸 와, 선하다. 동체, 선하다. 화야자야하다 그래도. 어차피 저희 와이프는 제 유튜브 안 봅니다. 이메시지가 a g 들리전해졌 e s s a g e 을 그래도 이 message을 들리죠. 이 m 을 해야 될지 말지 지금 조금 e 을 들리죠. 이 m e 가지을 들리죠. 이 m e s s a g 고을 들리죠. 고 message을 들리죠. 이 m e 오~ 코노미야끼를 튀긴 듯 5에서 7번 구워주세요. 찍게 준비했지. 랩. 네. 하나, 둘, 셋. 개미니 니가, 만에, 시스야 에이, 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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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음

ああ、気が入っ We haven't been right for weeks. We're on a losing streak. I guess I'll be losing sleep. Trying to figure out where I went wrong. I know you're angry, but it's not my fault. We're just not right. Fall off tonight, so I set up. 아, 쉽지 않아 캠핑이나.